안녕하세요. 이거는 배추 무름병 때문에 지금 굉장히 많이 뽑아 버렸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런 자리는 다 무름병 때문에 이렇게 뽑아 버렸어요. 거의 뭐 한 25% 정도는 뽑아 버린 것 같아요. 지금도 계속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이파리가 처지고 있어요. 요거는 지금 요것도 역시 위에서 썩어 들어가는데 이렇게 이파리 여기서 썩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걸 까주고, 무름병 약도 계속 했는데 몇 번 했는데 소용이 없어요. 시기를 놓쳐 가지고 미리 예방을 했어야 되는데, 그래서 여기 좀 습하지 않게 해주기 위해서 껍질을 까주고 한 뭐 20%라도 나중에 수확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약을 줘도 안 되고 이러니까 위에서 이렇게 썩어 들어가는 거, 뿌리 밑에서 썩어 올라오는 거는 지금 뿌리가 다 썩은 거는요, 건들면은 이제 쑥 뽑아집니다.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뿌리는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거는 껍질을 까주면은 이렇게 썩어 들어가면서요, 이게 밑으로 계속 내려가서 뿌리까지 썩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껍질 까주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김장배추 무름병 때문에 겉껍질 제거해 준 지가 거의 뭐 한 4주 정도 된 것 같아요. 이제 김장을 하려고 그러는데요. 무름병으로 인해서 너무 그 습하고 잦은 비로 습하고 온도가 높다 보니까요, 늦게까지 배추가 무름병이 와가지고 껍질을 제거해 줬습니다. 이렇게 무름병이 와보기는 처음이에요. 그래서 껍질을 제거해 줬는데 그 이후로는 썩어 들어가는 게 없었어요. 그리고 이제 날씨가 좀 선선해지니까 무름병이 멈춘 것 같아요. 이 안에서 제일 처음에 겉 껍질 이렇게 수북하게 있을 때는 겉껍질이 실하게 이렇게 있을 때요, 안에서 보니까 안에서 이렇게 썩어 들어가더라고요. 사이사이에서 썩어 들어가면서 밑에까지 뿌리 있는 데까지 썩으면서 나중에 뿌리 썩어 가지고 그대로 그냥 이 배추가 쓰러지니까요. 제가 껍질을 까줬습니다. 밑에 뿌리서부터 썩는 게 아니고 보니까 잎서부터 고온으로 인해서 썩어 들어가더라고요. 습해 가지고. 그 이후로는 썩진 않았습니다. 제가 뭐 한 절반, 그때 한 25% 30% 정도는 25% 정도는 그때 뽑아 버렸고요.
그 이후로는 껍질 제거하고 난 뒤로는 썩어 들어간 게 없어요. 그리고 날씨가 선선해지니까 멈춘 것 같아요. 뿌리가 썩었는지 안 썩었는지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살짝 이렇게 아직 썩어 들어가진 않고 살짝 요 정도로 이렇게 썩어 들어가진 않았습니다. 딴 것도 한번 잘라 볼게요. 그래도 이거 껍질을 제거해 준 이후로는요, 배추가 성장을 거의 멈췄어요. 성장을. 이렇게 썩어 들어가진 않았습니다. 밑에까지. 제가 배추 너무 그 고온, 습하고 고온으로 인해 가지고 무름병으로 썩어 들어가는 거 겉껍질을 한번 제거해 봤더니요, 이렇게 성장이 여기서 멈춰 버렸습니다. 이제 김장을 할 건데요. 제가 영상에 먼저 번에 무름병 때문에 겉껍질 제거하는 거를 한번 실었는데, 이렇게 겉껍질을 제거해 주면은 더 이상 성장은 안 해도 이렇게 무름병을 잡을 수 있다는 거요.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다시 한번 담아봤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뭐 배추는 형편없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이 정도 건졌다는 게 다행입니다.